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에 보약이 되는 시간 수요 건강 스페셜 안상원 원장입니다. 오늘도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 제공과 시청자분과의 1대1 맞춤 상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건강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지금 바로 02-2000-4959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눠볼 주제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입안에 매일 쌓이는 세균 덩어리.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치석이 굳어지면 우리의 치아 상태는 어떻게 될까요? 잇몸이 붓고 피나고 시린 증상들 때문에 매 순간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을 위한 처방전. 다양한 잇몸 질환에 대한 궁금증과 치료법을 알아봅니다.
네, 오늘 수요 건강 스페셜에서는 다양한 치아 건강과 관련된 치주질환 또 잇몸 건강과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도움 말씀 주실 원장님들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요즘은 100세 시대라 하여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만큼 건강하게 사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한의학에서는 식사를 잘 하시고 또 소화가 잘 되고 배설을 잘하는 것이 건강의 기본 요건이라고 보는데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치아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섭취하시기도 어렵고 또 소화도 안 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다른 질환들이 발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치아 건강과 임플란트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 나눠볼 텐데요. 먼저 전반적인 치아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일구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치아의 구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치과 건강을 위해서는 치아 자체와 치아를 둘러싼 그 치은, 잇몸을 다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재 치과에 내원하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치아 자체의 통증, 즉 충치가 먹어 극심한 통증으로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풍치, 잇몸 질환으로 치아의 불편함을 호소하면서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충치는 주로 젊은 나이에 호발하며 그리고 빨리 악화되고 그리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20대만 넘어가더라도 잇몸 질환으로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잇몸 질환은 충치에 비해서 그 통증이 약하고 또 수년 그리고 수십 년간의 진행 과정이 있으므로 환자가 얼마나 악화됐는지 모르고 방치해 있다가 뒤늦게 치과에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치아 자체의 문제보다는 잇몸이 더욱더 이 구강 건강에 중요할 걸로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잇몸에 문제가 생기면 잇몸이 부으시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피가 나는 분들도 있고, 또 과일이나 찬 거를 드실 때 이렇게 치아가 시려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정희원 원장님, 이 잇몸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신가요?
네, 2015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급성기관지염, 즉 감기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치은염 및 치주질환으로 내원을 하신 걸로 보였습니다. 다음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급성기관지염이 1,400만 명 정도 내원하셨고요. 치은염 및 치주질환이 1,300만 명이나 되는 분들께서 치과에 내원하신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충치가 한 6번째 정도에 있는데요. 이제 보통 감기나 지금 치과 질환이 거의 상위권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치과에 내원할 때에는 어디 썩은 데 있지 않느냐, 충치가 있지 않느냐라고 먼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그것보다도 2배 이상 많은 분들이 치은염 및 치주질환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정희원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들어보면 이 치주질환 또는 잇몸과 관련된 질환으로 치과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은 정희원 원장님, 이 치주질환의 원인, 잇몸 질환의 원인은 어떤 겁니까?
네, 잇몸 질환은 구강 내에 존재하고 있는 세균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있는 틈으로 깊게까지 파고들어 내려가면서 생기는 만성염증입니다. 이러한 만성염증은 치석을 따라서 깊숙하게 침투가 되게 되는데요. 네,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구강위생이 매우 불량한 상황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치아 주위에 치석과 치태가 많이 침착되어 있어서 노랗게 굉장히 좀 지저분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그 주위로 세균이 살게 되기 때문에 잇몸이 부어있고 약간 발적된 양상을 띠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치태나 치석을 만들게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불량한 양치질 습관이 가장 중요하시고요. 또 흡연 등의 안 좋은 생활 습관, 그리고 불량한 보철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당뇨나 고혈압 등의 전신질환 또는 이제 애초에 치열이 올바르지 못한 삐뚤빼뚤한 치아를 갖고 계신 분들이 이런 치석이나 치태가 더 잘 생길 수 있는 환경적 요인을 갖고 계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중요한 것은 그 양치질하는 습관인 것 같은데요. 저희 수요 건강 스페셜 오늘은 치주 질환과 임플란트 또 전반적인 치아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치아 건강과 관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지금 바로 02-2000-4959로 전화 주시면 전문의 원장님들과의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잇몸 질환이 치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과연 어느 정도입니까?
일단 잇몸 질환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잇몸 질환이라는 것은 일단 건강한 잇몸에 치태와 치석이 쌓이게 되면은 그곳에 잇몸 세균이 서식하게 되고 그 잇몸 세균이 내뿜는 독소에 의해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 염증이 이제 해소가 되지 않고 만성적으로 염증이 계속 지속되게 되면 잇몸뼈가 녹게 되는데요. 잇몸뼈라는 것은 치아를 둘러싼 주요 지지 골격이기 때문에 치아가 외상이나 손상, 그런 충치 같은 손상을 입지 않았더라도 치아를 발치해야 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습니다.
네, 잇몸 질환도 다른 질환과 마찬가지로 최대한 빨리 조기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 우리 원장님께서 이 치주 질환은 충치와는 좀 다르게 통증이 그렇게 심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일반인들 또 시청자분들께서 본인이 이 잇몸과 치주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조기에 알 수 있는 방법 또는 그 치주 질환의 그 진행 단계가 따로 있습니까?
네. 잇몸 질환은 대개 1, 2년 사이에 급격히 진행되는 질환이 아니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수년 또는 수십 년에 걸쳐서 진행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환자가 얼마나 악화되었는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표를 보면서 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 잇몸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잇몸의 색은 밝은 선홍빛을 띠나 염증이 있는 잇몸은 어두운 붉은 빛을 띱니다. 또한 잇몸이 부어 있을 때, 입안에서 구취가 날 때, 치아가 흔들릴 때, 치아와 잇몸의 틈에서 고름이 나올 때, 그리고 자고 양치할 때나 자고 일어났을 때 피가 나올 때, 그리고 치아의 틈 사이에서 검은색의 치석이 관찰될 경우 잇몸 질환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네, 잇몸 질환이 있을 때